지연. 첫 번째는 학교 신문에 실을 기사를 작성하기 위한 대화고 나는 초고인데 지연 학생 일, 박유민 학생 이, 장지훈 학생 삼, 고.
지난호 신문에 쓴 가치 소비에 대한 기사 말이야. 그 기사에 대한 학생들의 반응이 꽤 좋네.
거기까지 끊자. 후속 기사를 쓰게 된 배경이라고 필기해보자. 후속 기사를 쓰게 된 배경. 이런 배경에서 이제 뭘 쓰기로 해? 후속 기사로 그린워싱이라는 걸 쓰기로 한다며, 맞지? 그래서 후속 기사로 뭘 써? 그린워싱에다가 네모치자. 그린워싱. 그렇게 상규야. 뭐에 대해서 쓰였대?
그린워싱.
그게 그 기사에 뭐가 되겠어? 주제, 소재가 되겠지? 그래서 학생 이로 그냥 넘어가자.
본 자료를 찾으면서 그린워싱이 소비자들의 가치 소비의 의미를 훼손한다는 점에서 후속 기사의 주제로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
그 그린워싱에다 네모 친 다음에 밑줄 하나 박자. 소비자들의 가치 소비의 의미를 훼손. 결국에 소비자들의 가치 소비의 의미를 훼손하는 게 그린워싱이다. 그래서
맞아, 지난호 기사에 대한 반응이 좋다고 하니 이번 호 기획 기사도 한번 잘 만들어보자.
좋아, 그럼 찾은 자료를 바탕으로 기사에 쓸 내용들을 정리해 보자. 먼저 학생들은 그린워싱이 무엇인지 잘 모를 테니, 그린워싱이 무엇인지를 가장 궁금해하지 않을까? 너의 생각은 어때?
밑줄 칠까? 그린워싱이 무엇인지 모를 테니 그린워싱이 뭔지를 궁금해하지 않을까? 그러면 당연히 글에다가 무슨 내용을 쓰자는 거야, 지요?
음.
그린워싱의 개념을 정의하자는 내용을 쓰는 거지, 맞지? 계속.
응, 그렇겠다. 그린워싱은 실제로 친환경적이지 않은데도 마치 친환경적인 것처럼 홍보하는 위장 환경주의를 의미한다고 설명하자.
거기다가 밑줄 박으면 되지. 그린워싱은 실제로 친환경적이지 않은데도 마치 친환경적처럼 홍보하는 위장환경주의의 의미. 그게 그린워싱의 뭐냐? 개념이지, 개념. 그걸 기사문에 넣자는 거야. 애새끼들이 그린워싱이 뭔지 모르니까. 이해돼서야? 그리고 바로 동그라미 치고 그게 뭐라고? 동그라미 박자 그냥. 그린워싱의 개념. 그리고 그걸 설명하기 전에 밑줄 치자. 치- 요즘 친환경 제품을 선호하는 소비자가 많다는 내용을 먼저 제시. 그린워싱의 개념보다 뭘 먼저 쓰자고 제안했니? 친환경 제품을 선호하는 소비자가 많다는 내용을 먼저 배경으로 제시하자고 했단 말이지. 계속.
좋은 생각이야. 내가 환경부에서 이천십구 년에 발표한 보고서를 찾았는데.
거기에다가 가로로 묶자. 환경부에서 이천십구 년 발표한 보고서. 그런 자료를, 자료의 출처를 밝히면 지연아, 뭐가 만들어지겠어? 당연히 신뢰성이 만들어지는 효과가 있겠지, 그치?
신뢰성.
그래서
이 자료에 따르면 소비자 천 명 중 친환경 제품에 관심이 있다는 응답자가 구십일 점 오 퍼센트나 되더라. 이 자료를 바탕으로 소비자들이 친환경 제품에 관심이 많은 상황임을 제시한 뒤에.
잠깐 거기다 밑줄 하실 거예요. 소비자들이 친환경 제품에 관심이 많은 상황임을 제시. 그걸 먼저 얘기하고 밑줄을 두 개 더 치자. 그린워싱의 개념과 개념의 하나, 문제점의 하나. 그럼 이제 기사문에 반영될 내용이 세 개가 있다는 걸 알게 됐을 거야. 소비자들이 친환경 제품에 관심이 많다 일 번, 그린워싱의 개념 이 번, 그린워싱의 문제점 삼 번. 이 내용이 기사문에 분명히 반영돼 있어야 될 거야. 이해되나? 계속.
그러자 그린워싱의 문제점은 소비자를 속여 경제적 이득을 취하려는 행위라는 점에 있어.
여기 밑줄 하시자. 그린워싱의 문제점은 소비자를 속여 경제적 이득을 취하려는 행위. 그 문제점을 쓰자면 그 문제점이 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맞지? 다현? 뭔 문제가 있대, 그 그린워싱이.
겉으로만 환경을 위하는 척하여.
에? 다현이 <laughs> 그린워싱의 문제점이 뭐래?
소비자를 속여 경제적 이득을 취하려는 행위.
궁금한 게 있는데 태영아, 그 자리에서 선생님 목소리 잘 들리니?
네. 네.
그래?
네.
근데 목소리가 잘 안 들리나 봐. 요 앞에 저기 뭐야 카운터에 있는 애들이 내가 뭐라고 뭐 시키면서 말을 할 거 아니야. 그럼 한 세 번씩 되물어. 네? 네? 이러면서.
쌤이 평소에 말할 때는 목소리 잘 안 들리긴 해요.
아, 쌤 평소에 말할 땐 진짜 개, 개느렸어.
완전 낮, 낮아가지고.
작게 말하는 게 아니야. 나는 똑같이 말해.
아,
딕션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어, 그니까.
그러면 말을 못 알아들어야 되는 거지.
진짜 리얼.
잘못.
그래서 네? 네 하는 거잖아요.
아예 못 듣는 거랑 딕션이 다른 거, 안 좋은 거랑 다른 문제지.
아예 못 듣는다고요?
아예 못 듣는다.
그럼 내, 그럼 내를 못하죠.
네를 못 하죠.
아니에요.
아니 소리는 나가잖아. <laughs> 내가 음속으로 눈으로 말하지 않을 거야. 입 모양만 움직이지 않잖아.
근데 상규도 처음에 그랬는데 쌤 상담할 때랑 수업할 때랑 목소리 다르다고.
상담할 때 굉장히 sweet했지.
끌어와야 되니까 일단.
존나 조곤조곤하게 말하다가 수업하니까 야!
어, 일단 어, 일단 데려와야 돼.
아니 근데 평상시에 목소리로 말할 수가 있냐? 지금 이 정도 톤도 니네가 졸려하는데, 그치?
안 졸린데요?
거의 헬륨가스 마시고 수업해야 니네가 안 졸 텐데, 응?
맨날 웃을 듯. 응. 개웃길 듯.
<clears throat> 그것도 한두 번이 웃기지. 계속 들으면 안 웃길걸?
아니, 웃길 것 같아요.
한번 해주세요.
해주세요. 마지막 수업 한 번만 해주세요.
개꿀잼이겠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직전 때.
근데 목소리가 좀 더 하이톤인 남자 선생님이 수업하면 더 집중이 잘 돼?
그러면 제가 헬륨 풍선을 가지고 올 테니까 한번 들이마시고 스톱 한 번만 해주세요.
다현이를 보니까 갑자기 생각이 드네. 엊그저께 다현이 어머님께서 결제를 하러 오셨는데.
아, 우리 엄마가요. 쌤 보고 쌤 봤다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어떻게 생겼어? 라고 물어봤거든요. 엄마 말 잘 듣게 생겼어.
그래, 그게 무슨 뜻이야. 굉장히 선하게 생겼다는 뜻이지. 얼마나 착하게 생겼냐?
쌤 두부상이야. 에이, 개소리야.
엄마 말 잘 듣게 생겼어.
엄마.
그리고 나도 되게 놀랐어. 다현이랑 어머니랑 좀 다르구나.
네?
어머님이 그냥 정숙하게 생기셔가지고
저도 좀 저도 좀 엄마랑 많이 닮은 것 같아요.
다현이랑 많이 다르네? 넌 정숙한 느낌은 아니지. 말괄량이 느낌은 많아도.
저 입 어쩔 거야?
너 키가 왜 이렇게 크시냐?
제가 엄마보다 키 더 큰데요?
그래? 비율이 좋으신가? 키가 되게 크게 느껴졌는데?
엄마가 쌤 웃겼대요.
내가?
같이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이제 결제를 하려고 엄마가 먼저 내려서 들어갔는데 쌤이 궁금했는지 누구 엄마인지 궁금했는지 계속 카운터에서 기웃기웃거렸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무슨 용무가 있어서 오셨으니까 기웃기웃거리는 거지. 누구 엄마인지 궁금해서 기웃기웃거리는 건 뭐야? 내가 누군지 엄마인지 알아서 뭐 하려고? 알면 뭐 바뀌어? 갑자기 금액이 오백 원 더 떨어지나? 그게 아니라 엘리베이터 탔는데 내가 먼저 칠 층을 눌렀어. 그럼 보통은 뭐 오 층, 사 층 많이 누른단 말이야. 근데 아무 버튼을 안 누르시더라고? 그럼 칠 층 간다는 얘기잖아. 아, 심리상담센터 가는구나라고 생각했지. 하도 많이 거기 가니까. 우리 학원으로는 뭐 학부모님이 찾아오는 일이 별로 없거든. 근데 갑자기 우리 학원 쪽으로 들어가시는 거야. 내가 뒤에 있는데. 그래서 상담인가 보다 하고 빨리 들어갔지. 그래서 상담 대기를 이렇게 옆에 서 있는데 결제하러 오셨다는 거야. 그래서 아, 결제구나 하고 결제해드리고.
신입생에 대한 설렘이 있었는데. <laughs>
예, 근데 보통 이 시기에는 신입생이 들어오지 않거든. 시험 기간에 누가 학원을 바꿔. 그래서 뭐지 싶었지. 어쨌든 그 그린워싱의 문제점이 뭐래, 다현아?
경, 소비자를 속여 경제적 이득을 취하려는 행위.
좋아요. 그 뒤부터 지훈아 계속 읽어봐라.
그렇지만 환경을 위하는 척하여 환경보호라는 가치를 중시하는 소비자들의 심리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마케팅이 오히려 환경에 더 유해하게 작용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
맞아. 내가 사례를 하나 찾았는데 그린워싱의 문제점을 보여주는 사례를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
그 외국의 A 기업부터 가로 열면 되겠지? 그게 바로 그린워싱 문제점에 대한 사례, 뭐 해외 사례라고 써도 되고 그린워싱 문제점의 문제에 대한 사례라고 써도 되겠지? 외국의 A 기업 말이야. 계속
외국의 A기업은 닭을 학대하지 않고 키워서 생산한 달걀만 판매한다고 홍보해서 큰 인기를 끌었는데 알고 보니 닭에게 사료가 아닌 풀을 먹인다는 점 외에는 기존의 공장형 양계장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 밝혀졌대. 동물 복지를 중시한다고 하면서 좁은 양계장에서 서로 쪼지 못하도록 들을 깎기도 했다더라. 그래서 결국 소비자들에게 집단소송 당했다고.
거기까지 끊으면 되지? 거기까지가 외국의 사례가 나온 거니까. 계속.
나도 사례를 찾았어. 외국의 B항공사는 자신들의 항공기가 주요 항공사 중 탄소 배출량이 가장 낮다고 홍보했는데, 광고의 주장을 뒷받침할 근거를 제시하지 못해서 광고규제기관에서 광고 금지 처분을 받았대.
그 외국의 B부터 이 사례는 부- 마지막까지 거기까지 뭐 쓰면 돼? 사례 이 번 쓰면 되잖아. 사례 이 번. 지금 사례를 두 가지를 조사했다 이거야. 그 그린워싱의 문제에 따른 사례를. 계속.
너도 열심히 조사했구나. 비항공사의 사례를 보니 그린워싱으로 인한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일차적으로 공공기관에서 이를 감독하고 규제하는 것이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드네.
거기부터 밑줄 치고요. 우리나라에서 그린워싱을 어떻게 규제하고 있는지 조사하는 사람 있니? 그러니까 앞에서 이제 정리한 걸 머릿속에 기억해야 돼. 기사문에 맨 처음에 뭘 넣는다고? 친환경 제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점. 두 번째로 그린워싱의 개념과 세 번째로 문제점 얘기하겠다고 했지? 그래서 환경부 보고서랑 외국의 두 개의 사례. 두 사례를 아마도 보충도 하는 근거로 넣을 거고 이제 그 다음에 뭐가 나오겠어? 그린워싱을 어떻게 규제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내용이 추가되겠지. 여기까지 하면 쉴 수 있다.